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보성군 벌교읍 지동리에 소재하는 전원주택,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좀 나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지동리 마을회관 마을 입구 모습입니다. 주변은 전형적인 시골 농촌 마을이 좀 되겠고요. 이 도로는 지동리로 들어오는 입구 도로가 되겠습니다. 폭은 약 한 6m 정도로 상당히 넓은 도로입니다. 중앙선만 없을 뿐이지 사실상 2차선 도로이고요. 주변은 이제 경지 정리가 된 전형적인 평야지대입니다. 좀 비닐하우스가 많이 목격되고, 이쪽은 겨울철 오이 재배를 좀 많이 하고 계세요. 시설하우스로. 그래서 비닐하우스들이 많이 좀 목격되고 있고, 벌교 읍과는 그리고 낙안 읍성과는 각각 5분 정도 차량으로 소요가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매매주택은 마을 입구에 있는데요. 잠시 후에 매매주택으로 현장으로 가까이 가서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예, 매매주택 마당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이제 매매주택 대문이 있는 곳이고요. 보고 계신 화면은 이제 대문에서 바라본 매매주택 본체 모습이고요. 우측으로 이제 회색으로 보이는 조그만 건물이 있는데, 저기는 아마 본체가 준공이 된 다음에 나중에 증축된 면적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기는 이제 건축 면적 대상이 없는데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제 마당 겸 넓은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은 이제 한겨울철이기 때문에 모든 농작물의 어떤 경작이 좀 끝난 상황이고, 다만 중간 부분에 아마 봄동으로 판단이 되어지는데 파릇하게 새싹이 좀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526제곱미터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159평, 160평 가까이 되는 넓은 평 면적입니다. 앞쪽으로는 앞마당 겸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본체 뒤쪽에도 텃밭 및 과수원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 좌측으로는 이제 장미를 담장 밑으로 지금 심어 놓는데, 담장 바로 밖으로는 지동리 마을 회관과 팔각정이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낙안읍성 방향이 좀 되겠고요. <clears throat> 주변은 보시다시피 이제 전형적인 시골 마을 그런 형태입니다. 주변에 이제 경지 정리된 농지로 둘러싸여 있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그래서 넓은 평야지대에 마을 한 20가구 정도 사는 마을이 딱 놓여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뒤안도 상당히 좀 10평 남짓 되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텃밭을 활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감나무도 심어져 있는데 여기 이제 집 뒤안 북측이 좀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제법 넓은 공간인데 현재 여기는 이제 주로 감나무를 심어서 수확하는 그런 공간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을 회관 모습입니다. 마을 회관과 서로 맞닿아 있어요. 다시 이제 앞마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마당 오른쪽에는 보시는 바대로 이제 수도 시설이 좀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상수도가 되겠습니다. 경계적으로는 이제 적용석으로 테를 둘렀어요. 그리고 적용석 밖으로는 유실수와 그리고 적용수를 심어서 전원주택의 멋을 살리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창고 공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신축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증축된 면적으로 판단이 되어지는데, 시골에는 아무래도 창고 공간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이제 보일러실도 겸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여기 연료통도 있고 보일러가 있는 것을 보면 이 공간도 얼핏 잡아서 한 5평까지는 아니고 한 4평 정도 이렇게 될 것으로 좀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 지금 여기는 보시는 바대로 지금 현재 소유자는 앞마당을 상당히 좀 텃밭으로 넓게 쓰고 계세요. 마당보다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뒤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마당으로 쓰시고 이거 한 켠으로만 약간 이거 텃밭 정도로 쓰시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는가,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 좀 드려봅니다.
이번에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주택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제 화면이 거실과 부엌이 좀 되겠는데요. 내부 구조는 거실과 분리된 부엌, 그리고 방 2개, 그리고 욕실 하나 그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먼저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거실이 되겠는데요. 거실에서 바라본 이제 마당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현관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부엌, 그리고 부엌 좌측이 작은 방, 그리고 바로 화면 보고 계신 것이 이제 욕실, 그리고 제 옆으로가 이제 안방이 좀 되겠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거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제법 넓습니다. 한번 쭉 한번 둘러볼까요? 네. 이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제법 넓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욕실 되겠는데요. 욕실도 직사각형 형태로 좀 제법 널찍하게 좀 빠져 있습니다. 안에는 이제 세탁기를 넣어서 이제 세탁을 좀 하고 계시기도 하는데, 욕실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부엌 구조가 되겠습니다. 부엌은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부엌과 거실이 이제 분리된 구조입니다. 난방은 기름 난방이 좀 되겠고요. 취사는 통가스, LP 가스라고 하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등 뒤에 이제 이곳이 이제 작은 방인데요. 남향으로 배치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햇볕이 잘 드는 그런 방입니다. 예, 부엌에서 본 거실 모습을 보이고요. 거실과 현관. 네, 오늘 매매주택 간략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보성군 벌교읍 지동리에 소재하는 단독주택, 시골주택이 되면 되겠습니다. 2012년도에 지어졌고요. 만 10년이 된 단층 주택입니다. 주 구조는 경량 철골조입니다. 일명 조립주택이라고 하는데요. 면적은 69제곱미터로 한 21평, 22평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2개와 거실, 그리고 분리된 부엌, 그리고 욕실 그렇게 좀 되어 있고요. 방향은 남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이제 방향이 남동향이고요. 벌교읍에서 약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그리고 낙안 읍성에도 한 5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위치 자체가 이제 주변은 온통 이제 경지 정리가 된 평야지대에 자연마을이 이렇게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마을은 한 20여 가구가 되겠고요. 바로 옆으로는 이제 마을 회관과 마을 우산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차량 접근이랄지 뭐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이제 편리합니다. 다만 뭐 가끔 가다가 이제 마을과 좀 동떨어진 위치에 원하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저는 가능하면 마을 분들과 같이 어울려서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권장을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좀 마당이라고 해야 되겠죠. 마당은 텃밭을 주로 많이 좀 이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잔디 마당이 있고, 이상 전남 보성군 벌교읍 지동리 소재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